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치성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면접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 NCS 면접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CS 면접도 마찬가지예요. 뭐 그 범위가 굉장히 크겠죠. 하지만 핵심적인 사항을 짧게 요약해서 여러분들이 어, 좀 라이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CS 면접이란 무엇인가요? NCS 기반으로 면접이 진행된다는 걸 의미하죠. 자, 엔씨에스는 가장 쉽게 말해서 직업 기초 능력과 직무 수행 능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엔씨에 관해서 보다 자세한 그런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얼마든지 NCS 홈페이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중요한 거는 우리는 면접을 다뤄야 되기 때문에 그 면접에 초점을 맞춰갖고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CS 면접 평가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구조화 면접이라는 겁니다. 자, 구조화 면접이 뭔가요? 자, 면접관들이 그냥 자기 의견과 자기 개성을 반영해서 무턱대고 아무런 질문을 하는 게 아니고요. 딱 나름대로 그 공기업 특성에 맞춰갖고 그 기업 특성에 맞춰서 정해진 어떤 질문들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떤 면접관의 주관적인 그런 의견들보다는 객관성을 보장할 수 있는 부분이 더 많겠죠. 자, 그 다음입니다. NCS 그 자체가 규격화된 부분들이기 때문에요. 엉뚱하고 이상한 질문들이 아니라 엔씨에스에 기반한 질문들을 저 평, 질문을 하고, 그리고 엔씨에스에 기반한 질문이라는 게 결국 엔씨에스에 명시되어 있는 각각의 능력들을 검증하는 그런 질문들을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엔씨에스에 정의된 아까 말했던 직업 기초 능력과 직무 수행 능력을 평가 요소로 해서 활용이 되고 평가가 이루어지는 그런 NCS 기반으로 면접이 진행이 된다라는 것도 기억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인성면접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사실 NCS 면접이 인성면접으로 진행되는 경우도 있지만 뭐 발표식으로 진행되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공기업에 따라서는. 자, 그런데 우리는 가장 오늘 가장 우리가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인성면접이라는 그 모양을 가지고 NCS 면접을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즉 다른 형식의 그런 면접들이 있어요. 피티 면접 형식, 토론 면접 형식으로 진행되는 면접도 있겠지만 오늘은 그런 면접들은 이미 앞 시간에 피티 면접, 토론 면접을 역량에서 다뤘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되고요. 순수한 NCS 인성 면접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한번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성 면접의 가장 일반 질문을 먼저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요.
주로 이제 지원자들이 갖고 있는 그런 성격적인 부분들, 그리고 능력적인 부분들을 파악하는 그냥 가장 일반적인 질문입니다. 이거를 이런 식으로밖에 얘기 못하는 이유는요, 뭐 정말 범위가 다양하거든요. 자, 그래서 대표적인 질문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그 전에 앞서서 답변하는 방법이 있어요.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는 거 제가 늘 강조했죠. 면접 시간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두 시간, 세 시간 그렇게 투자 안 해요. 짧은 시간에 진행되는 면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일단 효과적으로 이야기하기 위해서 결론부터 꼭 얘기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말이라는 것이 항상 근거가 있고 논리가 있어야 됩니다. 그냥 무조건 얘기한다고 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자기 말에 대한 어떤 근거라는 부분들을 꼭 사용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답변이 너무 길어지면 안 돼요. 답변이 길어지면은 면접관이 여러분들한테 질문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진다는 거 아십니까? 말을 빨리 하라는 게 아니에요. 말을 빨리 하라는 게 아니고요. 일단 적절하게 그렇게 답변을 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너무 깊게 생각해서 네, 잠시 생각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잠시만 시간을 주십시오. 네, 제가 잠깐만 생각하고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꾸 이런 모습 보여주는 거 안 좋죠. 왜냐하면은 그만큼 자신에 대해서 생각을 깊게 안 해봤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바로 일단은 얘기할 수 있도록 연습을 좀 많이 해주기 바랍니다. 자, 자신의 장단점을 말씀해 보세요. 저 죄송한데요. 잠시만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 자, 여러분들 자기 장단점이잖아요. 우리 기업의 장단점 아닙니다. 직무에 대한 장단점 아니에요. 자기 자신에 대한 장점과 단점이라면 이런 것들은 미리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 그래서 빠른 답변이라는 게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니까 아까하고 연결돼서 조금 더 보충 설명 드리도록 하고요. 의도 파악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지원자의 답변을 통해 지원자가 자기 어필 포인트를 확실하게 갖고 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하고자 하기 위함입니다. 자, 장점 또는 기관의, 그 지원하는 기관의 핵심 가치와 인재상에 얼마나 부합된지도 이 질문을 통해서 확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한번 답변 예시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어떻게 보면 모범 답안이라고 써서, 써있, 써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그대로 따라 할까봐 걱정이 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뭐 이런 동영상 찾아갖고 보시는 정도의 그런 분들이라면 그대로는 안 하겠죠. 바꿔서 자기한테 훨씬 더 좋은 스토리들을 만들어서 쓸 거라고 안심을 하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의 장점은 적극성입니다. 일단 두 가지로 확실하게 얘기를 했네요. 자, 저는 한번 맡은 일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성과를 올리기 위해 최선을 다해 참여합니다. 어, 일단 의지가 느껴져서 좋아요. 신제품 시장조사 팀 과제 참여 시 참여하지 못한 그런 팀원들을 대신해서 밤을 새워가면서 자료를 조사해 과제를 완수, 완료했고 학생 평가에서 일 위를 차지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 그만큼 노력했던 경험이 뒷받침되니까 굉장히 신뢰성 있는 그런 정보가 지금 저한테 오고 있어요. 면접관한테 오고 있어요. 자, 지나친 꼼꼼함은, 다, 여기 있네요. 단점은, 하지만 단점은 지나치게 완벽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지나친 꼼꼼함은 일의 진행을 더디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팀 과제 시 스케줄표를 만들어 활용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아주 전형적인 답변을 한 거죠. 자신의 단점, 단점을 솔직하게 인정을 하고 그게 도대체 왜 단점인지를 어디에 맞춰서 자기 직무에 맞춰갖고 설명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뭐예요? 어떻게 이것을 극복하고자 노력하고 있는지까지 아주 전형적으로 답변을 잘한 거죠. 답변의 수준은 이 정도면 됩니다. 이 정도면 돼요. 그리고 가능하면 어떤 대인관계에 관련된 그런 단점들은 얘기하지 않는 게 더 좋겠죠. 자, 다음입니다. 인성면접의 압박 면접 부분을 얘기를 할 텐데요. 아, 이 부분은 제가 설명을 할까 말까 고민을 했어요. 근데 일단은 뭐 알고는 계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자, 지원자의 약점을 파고들어서 파악하는 그런 면접인데요. 뭐 왜 자격증이 없냐, 뭐 아니면 학점이 이 모양이냐. 근데 NCS 면접은 공기업에서 보는 거거든요. 근데 공기업은 보통 블라인드 면접이 이미 다 자리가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학점 같은 거 안 물어봐요. 그러니까 학점 안 얘기하고 뭐 전공 같은 것도 안 얘기하고 진짜 블라인드 면접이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어떻게 바뀌냐 하면은 약간 바뀌어서 이렇게 뭐 학점이 왜 낮으니까 이게 절대로 안 물어보고요. 어떤 식으로 압박이 들어가냐면은 이런 식으로 압박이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자, 지원자는 땡땡이라는 상황에서 A라는 선택과 B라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더 합리적일까요? 본인 의견 듣고 싶어요? 자, 그래서 지원자가 이제 하나의 의견을 얘기하면은 이제 면접관이 어떻게 해요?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요. 또는 자, 근데 우리 지원자는 현장에서는 그 지원자가 얘기한 거하고는 좀 다르게 판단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지원자가 하나를 선택한 그 반대 속성에 관한 거를 물어보는 게 요즘 그 NCS 면접에서의 압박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어떤 여러분들의 그런 스펙적인 거를 가지고 왜 안 했냐, 왜 점수가 낮냐, 이거는 아니고요. 어, 이런 식으로 지금 변형이 돼 갖고 진행이 된다는 거를 꼭 기억하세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입니다. 자, 인성면접의 지원 동기인데요. 자, 지원 동기를 물어보는 이유는 뭐 아시다시피 그 기관에 얼마나 집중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가라는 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공기업 준비하시는 분들 제일 안타까운 게 뭐예요? 예, NCS 시험 날짜가 거의 겹치는 경우가 많죠. 그냥 한 날 진행되기 때문에 뭐 공기업 서류가 여기저기 합격하더라도 그냥 하나의 기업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그 기관에 대해서 얼마큼 애착을 갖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는 그런 질문들입니다. 자, 어떻게 얘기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기관에 지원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의도가 어떤 이유예요? 자, 핵심적인 지원 동기를 먼저 일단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애착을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자, 그리고 그 근거를 들어서 설명하는 두 가지 구조로 가야 됩니다. 자, 한번 이것도 모문 답안을 보도록 얘기를 할게요.
자, 이거는 보통 공기업에서 많이 활용되는 그런 NCS 면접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전에 강의했던 그런 일반 기업하고는 조금 뉘앙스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동영상만 보시는 분들은 이걸 가지고 일반 기업에 끼워 맞추려고 하면은 좀 안 맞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그 질문, 그 아까 답변 우리 해결하는 거 동영상 기억하시죠? 그거 다시 보고 복습을 좀 하세요. 자, 우리 기관에 지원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우리나라 자영업자들의 경쟁력 제고에 기여하기 위해서 지원했습니다. 두 가지식으로 얘기 잘했죠. 자, 저는 제 도움을 통해 상대방이 새로운 가능성을 키워나가는 것을 최고의 보람으로 여깁니다. 자기의 어떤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런 점에서 기관과 일치하는 부분이 참 많습니다. 어, 이 자기가 지원하는 기업과 일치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돼요? 본 기관은 자영업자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하여 자영업자들을 위한 정책 및 방안에 대해서 앞장서고 있는 기업입니다. 본 기관에서 근무하며 우리나라 자영업자들의 성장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공기업용에서는 진짜 모범 답변이네요. 일단 뭐요? 자기의 가치와 공기업이 추구하는 바를 일치를 시켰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가치를 가지고 지원 동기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굉장히 좋은 패턴이에요. 그대로 갖다 쓸 수는 없으니까 응용하고 변형하고 스스로 생각해서 적절하게 쓰시기 바랍니다. 자, NCS 면접에서 의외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예요? 직무 얘기만 나올 줄 알았는데 기업 지원, 우리 공기업에 지원한 이유가 뭐냐? 이 직렬을 선택한 이유가 뭐냐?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와요. 자, 그 다음입니다. 자, 인성 면접에서 입사 후 포부를 물어보는 경우를 가지고 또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특정 시점 또는 궁극적으로 어떤 목표에 도달하고자 하며 구체적으로 어떤 기, 우리 기관에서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기여할 것인가, 이걸 자세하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공기업에 입사한 이후에 목표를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의도가 뭐예요? 우리 기관에서, 우리 기관을 거쳐갖고 나중에 어떤 꿈을 이루겠다가 아니라 우리 기관에서 이루고 싶은 꿈을 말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부분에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서 표현을 해야 됩니다. 자, 모범 답안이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얘기를 볼게요. 자, 고객 상담 만족도 일 위 센터장이 되고 싶습니다. 먼저 업무와 규정에 대해 빠르게 수정하여 우리 민원인들의 궁금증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해결하게 될 것입니다. 그 후 저만의 노하우를 통해 우리 민원인들이 만족하는, 고객이 만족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고객 상담, 고객 상담 센터장이 되어 고객이 만족하는 일 위의 센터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자, 공기업에서는 고객이라는 말도 쓰지만 민원인이라는 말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래서 그 공기업의 그런 후기라든가 아니면은 그 홈페이지 같은 거를 보고 그 뉘앙스를 좀 맞춰갖고 표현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공기업에서 이런 거를 달성해 보고 싶어요 라는 스토리이기 때문에 일단은 모범 답안으로, 채, 모범 답안으로 채택을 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기관, 직무, 직렬에 관련된 질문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어떻게 얘기해야 됩니까? 그 직무를 일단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고 공기업 특성에 부합되게. 자, 그러면 모범 답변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 모범이라는 그 기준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기관이 개선한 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라는 질문에 어떻게 했어요? 모바일 어플 시스템을 활용해 고객들이 서비스, 상담 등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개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한 자기 의견을 얘기를 했죠. 자, 그 다음입니다. 올해 초 기관의 서대문 지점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기업에 애착이 있으면 방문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그러나 방문 절차가 복잡하여 상담 대기 인원이 많아 상당한 시간이 소요됐습니다. 자기의 불편한 점을 얘기했습니다. 자, 이때 만일 모바일 어플을 통해 지금 지점에 방문하게 된다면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지 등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그런 어플이 있다면 고객들의 만족도를 굉장히 증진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요. 직접 가봤기 때문에, 그런 민원인 또는 고객의 입장이 됐기 때문에 그 기업을 바라보는 시각이 생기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은 굉장히 그 공기업에 대한 애착을 나타낼 수 있는 중요한 그런 핵심이 됩니다. 잘 기억하시고요. 자, 다음은 NCS 면접에서 여러분들의 그런 경험을 집중적으로 물어보는 그런 부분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자, 경험 면접은요, 과거의 경험을 통해 지원자가 직무 수행 시 필요한 그런 능력들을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자, 경험 면접에서 주로 활용되는 직업 기초 능력은요, 도전, 열정, 의사소통, 대인관계, 문제 해결, 창의혁신, 윤리의식, 직업 기초 능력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몇 가지요? 총 여섯 가지가 가장 많이 활용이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맞춰갖고 답변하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얘기를 하면 면접관이 이제 그런 거를 파악을 하겠죠. 이 요소에 집어넣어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그 여섯 가지 기준을 먼저 좀 잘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자기 경험하고 적절하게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중요합니다. 자, 도전 열정에 관련된 질문들을 몇 가지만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자신의 도전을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도전 열정 키워드고요. 자, 의사소통 키워드는요, 자신만의 소통 방법으로 좋은 결과를 가져왔던 경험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대인관계성은요, 리더십을 발휘해 팀의 성과를 이끌어낸 경험이 있다면 설명해 주세요. 팀원들 간의 갈등 문제를 해결했던 경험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식의 질문들이 굉장히 많이 그동안 출제됐던 질문들입니다. 자, 다음 본인이 문제 해결, 본인의 문제 해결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는지 구체적인 경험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요. 창의 혁신, 나만의 독특한 아이디어를 발휘해 본 경험이 있나요? 어떤 경험이십니까? 자, 마찬가지예요.
윤리의식입니다. 규정과 원칙을 준수하기 위해서 본인이 약간 불편과 손해를 감수하고 그렇게 노력했던 경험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결국 다 경험 기반의 질문들이기 때문에요. 사실 이거는 어떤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를 유추할 수 있는 게 일단 그 기업에서 요구하는 자기소개서예요. 그 자기소개서의 각 항목들도 결국은 여기에 있는 요소들을 뽑아갖고 그렇게 구성을 한 거기 때문에 중요하니까 뽑았고 선택을 했겠죠. 그러니까 최대한 거기에 맞는 경험들만큼은 정확하게 어필을 해야 됩니다. 자기소개서에 이미 쓰지 않았냐 라고 해도 그 질문을 그대로 다시 한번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 연습 한 가지, 그 경험 말고 다른 경험 얘기해 주세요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얘기할 수 있는 그 경험의 스토리, 이 두 가지를 확실하게 준비를 해주시는 것이 이 경험 면접을 극복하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이제 인성면접의 마지막인데요. 상황 면접이요. 상황. 어떤 상황을 주어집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거니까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상황은요. 이거는 일단 그 어떤 원칙이 있어야 돼요. 자기 원칙을 가지고, 만약에 뭐 원칙이 있고 뭐 그냥 본인의 어떤 그냥 이게 본인의 어떤 그 자율 아니면은 본인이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이런 경우에는 일단 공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떤 원칙을 지키는, 기준을 지키는 그런 모습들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융통성이라는 거는 약간 무슨 뭐 그냥 내가 어떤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여지, 융통성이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요. 만약 상사의 비리를 목격했을 때 상황이 제시된다면 어떤 원칙과 규정에 맞춰갖고 무조건 인사팀에다 신고하겠습니다. 아니면 무슨 뭐 감사팀에다가 신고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일단 상사에게 먼저 말씀을 드려서 상사가 자진 신고할 수 있는 기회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의 융통성을 말하는 겁니다. 이 공기업은요, 원칙과 신뢰, 공공성 이런 것들이 생명이겠죠. 그래서 담당자 입장에서도 되는 것과 되지 않는 것을 확실하게 구별을 해서 일을 하는 게 가장 올바른 공기업 인재상들입니다. 자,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무조건 신고라기보다는 자진 신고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부분까지는 그게 융통성에서 한 부분이 된다는 겁니다. 융통성이란 말을 헷갈리지 마셔야 돼요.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면 그때는 즉시 내가 신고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칙이라는 거는 존재한다는 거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기 경험 같은 거를 섞어서 얘기하라는 거는 결국 모든 면접의 가장 기본인 것 같아요. 자, 자기 경험을 그대서 그대로 얘기를 하려면은 그만큼 경험에 대한 그런 인식이 많아야 되고 또 자기 경험들을 체계적으로 잘 정리를 해야겠죠. 자, 자기 경험 한번 리스트를 만들어서 스스로 정리를 꼭 해보시라는 얘기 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상황 면접의 대표적인 게 이런 것들인데요. 좀 짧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희망 근무지와 멀리 떨어진 지방으로 발령을 받는다면 어떻게 할 것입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조직과 개인의 그런 상황이 충돌되는 상황에서 어떤 거를 결정할 것이냐라는 건데요. 자, 모범 답안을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 측에서 여러 가지 것을 고려하여 내린 결정이기 때문에 일단 조직을 우선시해야죠. 지방 근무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어디에서 일을 하든지 보다 어떤 일을, 업무를 하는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여깁니다. 따라서 제가 희망하는 서울이 아닌 지역에서 만약에 제가 일을 하더라도 일단 자부심을 갖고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공기관의 구성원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일하겠습니다. 좋죠. 예, 좋아요. 일단은 회사를 먼저, 그리고 또 직무를 먼저 이렇게 내세우는 부분들이 좋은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런 또 인성 면접에서 연기형 면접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진짜 마지막이네요. 이 부분은 어떤 상황을 갖다가 주어주고 한번 해보세요 라고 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전화상으로 건강보험료 인상에 대해서 수긍하지 못하겠다는 민원이 들어왔습니다. 민원 상황을 수정할 수 없어요. 그걸 우리 민원인한테 정확하게 공지하는 상황을 한번 얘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 민원인이 돼볼게요. 자, 지원자 준비되셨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주고받는 그런 면접들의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보시다시피 일단은 설명 대상, 자기가 어떤 사람을 대상으로 얘기할 건지 명확히 규정하시고요. 그리고 듣는 대상을 고려해서 계속적으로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장장 사 회에 걸친 면접에 관한 모든 부분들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비록 짧은 시간에 진행되는 동영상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많은 분량들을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핵심적인 내용은 놓치지 않고 말씀드렸다고 자부합니다. 동영상 계속 반복해서 보시고 복습 열심히 하시고요. 꼭 원하는 기업에 합격하고 취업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